안녕하세요. 국악찬송TV 황대익 목사입니다. 아, 지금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때문에 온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군대가 삼 일을 목표로 해서 아, 키예프를 진격을 하고 우크라이나를 아, 침공을 했는데 지금 삼 일이 지나서 열흘이 넘, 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려오는 그러한 뉴스들을 보면은 최첨단 장비의 군사 무기들을 다 버려두고 아, 병사들이 돌아가고 그 수많은 무기들을 길가에 방치해 놓고 사라지는 그러한 일들이 뉴스를 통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군사들이 전부 사기가 빠져가지고 그 모든 것들을 전쟁하는 의욕도 없고 또 전쟁의 목적을 상실한 그 군사들은 어떤 적의 개념도 없이 그렇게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디모데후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너희는 하나님의 좋은 군사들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좋은 형제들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군사들로 부름을 받았다. 하나님의 자녀들로 부름을 받고 또 권세를 얻었다 했는데, 우리는 그런 거에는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이런 것들이 기도의 목표가 되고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막상 전쟁이 일어나도 싸울 용기가 없고 전쟁이 뭔지도 모르고 왜 싸워야 하는지도 모르는 그러한 군사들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다 도망가고 패잔병이 되는 것은 불보듯이 뻔한 일입니다. 군대에 가면은 먹는 거는 나라에서 책임져 줍니다. 또 입는 것도 책임져 줍니다. 아프면은 위생병을 보내서 의무실에서 다 치료해 줍니다. 아픈 거, 먹는 거, 입는 거, 이 모든 것들을 다 정부에서 책임져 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그런 건 생각하지도 말라고 말씀을 했는데도 끝까지 우리는 먹을 거, 입을 거, 마실 거 이런 것만 생각한다면 우리는 군사 될 자격도 없고 군사가 돼서도 안 되는 거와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찬송가 하나님의 군사들이라는 제목으로 합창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군사, 싸웠다 하면 승리하는 기드온의 삼백 명과 같은 그러한 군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나라를 구하고 민족을 구하는 그러한 뛰어난 군사, 하나님이 기뻐하는 군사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황대익 작사, 이병욱 작곡, 하나님의 군사들아 합창곡을 들으시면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의 나팔소리 온 세상에 울리며 어둠 속을 향해 가라. 하나님의 군사들아, 생명의 횃불 들고 그 속을 달리며 원수들아 하나님의 군사들아, 찬란한 빛의 갑옷 하나님이 입혀주셨다. 무궁한 능력의 검 하나님이 입혀주셨다. 우리의 분노하는 하나님의 군사들아, 정의의 칼을 뽑아 원수들을 멸망시키자. 죄악에 대적하는 하나님의 군사들아, 진리의 칼을 뽑아 마귀들을 멸망시키자. 이를 돌아보지 말고 지 말고 서 떨지 말고 용맹스런 군사들아, 주의 영광 말하라. 용맹스런 군사들아, 주의 영광 말하라. 군사들에게 아 여호와께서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리라. 정의로운 군사들에게 아 여호와께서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리라. 군사들에게 아 여호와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주시리라. 사랑이 넘치는 평화의 성에서, 영광이 충만한 거룩한 성에서 승리의 힘차게 주와 함께 살리라. 영광의 주님께 영원토록 살리라.